초3 때 담임 선생님이 시를 써오라고 해서 써갔더니 어느 시인 걸 뺏겼냐고 추궁을 하셨어요. 당시에 제가 홍시를 먹다가 쓴 시여가지고 제목이 홍시였고, 운동장에 흩날리는 먼지 위로 황금빛 노을이 내려앉을 때 홍시도 붉게 여물어간다, 뭐 이런 시를 썼었어요. 그때 선생님이 넌 작가가 되어야겠다고 했고 살면서 글을 쓸 일이 자꾸 우연히 생기더라고요. 그렇게 제가 29쯤에 투고를 하게 되었고 한 출판사와 계약을 했는데 막상 원고를 쓰려고 노트북 앞에 앉으니 두렵더라고요. 내가 쓴 글이 이제 박제되는 책으로 나오는데 진짜 욕먹을까봐 너무 무서운 거예요. 그때 한 글자도 쓰지 못해가지고 화면이 꺼진 노트북에 제가 비치더라고요. 마침 입고 있던 옷이 나이키였는데 홀린 듯이 스스로 외쳤습니다. 아몰랑 just do it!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extreme beauty angel이니까 할 수 있다. 그렇게 원고를 한 달 만에 썼고 편집자님은 제 원고를 받은 뒤 전화가 왔습니다. 저 편집자 생활 20년을 했거든요. 그런데 제가 이런 원고를 받을 줄이야. 아주 긍정적인 의미로요. 그렇게 책 두 권을 내게 되었는데요. 그 시절 배운 게 있어요. Just do it. 뭐 어쨌든 일어날 일은 일어날 테니까요. 이상 지독한 T이지만 지독한 운명론자였습니다.